화성 동탄경찰서 생활질서에서 나왔습니다. 문 열어주세요. 화성 동탄경찰서 생활질서에서 나왔습니다. 문 열어주세요.
아, 문을 안 열어요.
업주분이에요? 업주의 신분증 다 제시하세요. 신분증 꺼내세요. 신분증 없는데.
왜 나온지 알죠?
아니, 난 여기 우리 일행이라니까요.
네, 알겠어요. 저희 신분증 좀 저희 확인할게요. 선생님 나가주세요.
아, 일행이라니까요, 같은.
아, 일행이라니까요, 같이.
말 똑바로 해주셔야죠.
아, 그러니까 거기 얘기를 하는데 자꾸 추궁하니까 나를.
추궁이 아니고 지금 말이 다르니까 계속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?
우리 놀다가 나와가지고.
그러니까 놀다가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?
나오세요.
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이쪽으로 와요, 아저씨들 다.